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위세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저번 영상에서 시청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인데요. 신선한 주제를 주셔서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음에 감사를 전합니다. 전말은 이렇습니다. 한 시청자분이 명상을 하시냐고 물어보셔서 저는 한다고 답을 하였고 그것에 대댓글을 남겨주신 겁니다. 저는 정중히 다시 답변 드렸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존중하지만 그건 저의 현실이 되지 않는다고 말이죠. 여하튼 해당 댓글을 보고 이게 화두가 되어 20분 정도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명상을 한다면 귀신이 올까? 귀신, 귀신 하다가 이어진 단어가 바로 영성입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아주 틀린 말도 아니고 어쩌면 진정 옳은 말이죠. 관련하여 말씀드리기 전에 명상에 관하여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명상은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바로 창조 명상과 삭제 명상입니다. 네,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하셨죠? 제가 명상에 관하여 아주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만든 단어입니다. 창조 명상은 보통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네빌 고다드의 현실화에 관련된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익숙하실 겁니다. 바로 내가 원하는 상황을 세세히 상상하는 것이죠. 삭제 명상은 반대로 잡념을 지우는 명상입니다. 이렇게 명상에 관하여 간단히 알아보았는데 이번 영상의 주제와 이어지는 것은 네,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신 것처럼 바로 창조 명상입니다. 창조 명상이라 하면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본인이 원하는 상황이 이루어졌거나 결과가 이루어진 상상을 아주 세세하게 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한테도 익숙한 내용이죠. 저는 여기서 생각을 이어봤어요. 아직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상황이나 결과를 상상함으로 현재로 불러오는 것이 귀신을 그리고 영성을 불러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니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면 아주 틀린 말도 아니고 이 아주 재미없고 따분한 끌어당김의 법칙과 현실화 등 영성 분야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재미있고 신선한 주제인 것 같아 다루어 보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것은 양자역학적으로도 이어지는데 짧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특정 생각을 구상한 그 순간은 이미 존재하던 가능성의 한 단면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유튜브는 물리적으로 만들어지기 전에도 존재했습니다. 물리적으로가 아닌 잠재력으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잠재력을 깨우기 위해 주파수를 맞춰야 합니다. 뭔가 귀신을 불러와야 한다와 비슷한 느낌이죠.
그 주파수를 맞추는 방법은 앞에서도 언급드린 것처럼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심상화, 현실화 등 명상으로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 끌어당김을 믿는 여러분은 귀신을 그리고 영성을 불러들여야 합니다. 바로 시청자 여러분이 원하시는 상황과 결과를 이룬 또 다른 여러분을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위세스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여러분의 영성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고맙습니다.